아, 재밌는 게 간판업자 아니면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된 차를 보면은 거의 90%가 간판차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 작업하는 공간인데 개판이에요.
오,
아무리 치워도 다시 이 상태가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써서 이걸 갖고 이거를 공구를 가지고 바로 여기 있는 문 나가서
음, 오,
문 잠겼네요. <laughs> 잠시만요. 그냥 여기다가 다 이렇게 때려 박아서 가요.
어, 뭐,
그러니까 난장판이에요. 먼지가 쌓일 시간이 없죠. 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래서 뭐 하나씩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많이 사용합니다. 한마드리.
음,
한마드리랑 세트가 되는 거는 콘크리트의 벽을 뚫어서 간판을 다는데 그거랑 세트가 되는 게 이 앙카예요.
네,
이거 앙카인데 앙카가 여기 예를 들어서 이쪽 벽에서 소개를 말씀드리면 앙카 벽 뚫고 들어가서 여기에다 이제 무거운 간판들이 다 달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달 때 필요한 게 저 한마드리. 이게 또 콘크리트가 아닌 철판에다 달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거는 사용을 못해요.
음,
그리고 이게 까치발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다가 이제 간판을 실어요. 그래서 앙카 시공해서 앙카를 여기다 고정한 다음에 여기다 간판을 올려놓고 위에 아래로 피스로 고정하는 거죠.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간판을 싣는 차입니다, 이거는 이제.
네.
그래서 재밌는 게 간판업자 아니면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된 차를 보면은 거의 90%가 간판차라고 보는 거예요. 위에 간판을 실어요.
아, 여기랑 해서 여기로 이렇게 일자로,
이 바랑 저 앞에 바가 수평이 거의 맞아야 돼요.
아,
네, 안 그러면 무게 때문에 뒤로 쏠리거나 그러니까 피스도 좀 다양하게 갖고 다닙니다.
그쵸. 어이, 피스.
네. 직결 피스를 주로 많이 쓰니까 직결 피스를 쓰는데 뭐 육각 피스도 있고 스텐용도 있고 그리고 뭐 목재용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접시용도 있고 와샤 피스도 있고.
피스를 딱 종류별로 구분을 잘 해놨네요.
예, 이거를 안 해놓으면은 예, 현장에서 찾는데 시간이 소요가 많이 돼요.
음,
예. 그래서
피스통 좋네요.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들고 갑니다.
주로 전동 공구는 디월트를 선호하시나 봐요?
네, 디월트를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초창기 때 써서 꾸준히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전동 드릴이나 이런 것들은 배터리 한 번 사면 배터리 값이 비싸니까 그것 때문에 그냥 베어툴만 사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결국에 처음 산 브랜드가 쭉 가는 이유가
음, 아, 따로 뭐 이유가 있어서 바꾼 적은 없고,
뭐 유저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그게 가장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근데 그쵸. 디월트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그때도 한번 현장에서 소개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 이게 좀 약간 자랑 아닌 자랑? <laughs> 탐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전동 펌프인데 물통인데 요게 전동 자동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게 너무 편해요. 근데 이전에는 뭘 썼냐면 요걸 썼어요. 요거를 제가 거의 한 10년 가까이 썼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너무 힘들어요.
아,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야 돼요. 근데 여기는 그냥 지기만 하면 나가니까.
아, 네, 진짜 펌프구나.
네, 진짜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그래도 들고 다녀요. 뭐 때문에 들고 다니면 배터리 나가거나 고장 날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럴 때는 또 이걸 사요.
이거 이제 예비용이 된 거네요. 원래 쓰던 거.
예비용이 됐죠. 네. 그래서 간혹 가다가 배터리 나가서 이거 쓸 때는 정말 답답해서, 네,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네.
어디서 구매하셨을까요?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아, 잘 사셨네요.
네. 알리에서 세일할 때 사시면 3만원대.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부속품이 한 4만원대.
7만 원 들었네요.
네, 있습니다.
어, 용접기 이번에 사신 건가요?
네, 그때 구매하려고 했다가 못 샀어요.
어. <laughs> 용접기는 어떨 때 쓰죠?
보통 저런 돌출 간판을 외벽에다가 이제 철과 철 사이에 기역자로 꺾인 꺾쇠 같은 거를 용접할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 좀 많이 쓰고요.
음, 안 쓰는 게 없네요.
네.
재밌겠다.
이것도 있어요. 이거 무슨 리베?
네, 리베건도 있고 위에 트리머도 있어요.
리베. 아, 트리머도 있고. 네. 이거 나왔어. 워크프로.
아, <laughs> 쓸만한가요?
<laughs> 워크프로 손타카.
네, 엄청 좋아요.
요거 혹한 게 이거 진짜 이거 6in1이라서.
어,
네.
맞아요.
여러 가지 심이 들어. 시트 같은 것도 되게 많아요.
네.
이렇게 시트 샘플도 있고. 그래서 이 시트 샘플을 가지고 저희가 일을 하는데, 뭐 조명용 시트라든지 비조명 시트라든지 색상 선택하는 거 뭐 이런 게 있고, 뭐 구조물이라든가 이런 걸 좀 파악해야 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샘플 가지고, 네?
음,
샘플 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샘플이, 아, 예. <laughs> 이거 타공 시트라고 이게 좀, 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음,
그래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요색인데 내부에서 창문에 붙인 걸 봤을 때 밖에서 안이 다 보여요. 아니, 안에서 밖이 다 보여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된 이런 시트도 있고, 아크릴을 절곡을 하지 않고 이렇게 뭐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은색 혹은 이제 이런 골드에다가 이렇게 인쇄를 한다든지, 레이저 각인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다양한 금속 소재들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글씨 채널을 만든다든지, 그리고 뭐 인포메이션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것들을 이렇게 접어서 자석을 붙여서 무슨 상호명이 들어가게 만든다든지, 되게 다양해요. 뭐 로즈 골드색도 있고, 이런 아크릴 스카시라고 글씨를 아크릴을 따서 이렇게 도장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글씨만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채널이에요. 그게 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오면 여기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빛이 나오는 거, 그거의 뚜껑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병원 쪽에 이제 각 코실,
음,
메토에 어떤 환자가 들어간다, 예, 그런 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탈의실, <laughs> 탈의실 돌출입니다.
아, 이런 것도 다 하시는구나.
금속이거든요. 예, 금속 도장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모델하우스에 샘플 하우스에 들어가는 것들, 이런 가전제품을 소개하는 거, 이런 것도 들어가고요. 스위치입니다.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 예. 뭐 많죠. 종류 되게 다양해요. 이런 식으로 파티션에 껴가지고 하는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아크릴을 접어서 그냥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금속에다가 시트 커팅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빛이 나오는 채널입니다.
빛이 나오는 걸 채널이라고 하나요?
네, 채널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렇게 파여져 있잖아요. 근데 채널이라는 게 사실 그 강에 이렇게 파여져 있는 형상을 채널이라고 하거든요. 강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런 명칭이 붙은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아크릴 박스라든지 뭐 아무튼 되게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소재는.